나무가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두에 제가 IT 부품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나무가 같은 경우에도 올해 영업이익은 오십일억 정도로 작년 대비해서 백칠십사 퍼센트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. 우선 나무가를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지난주까지는, 어, 초반까지 주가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. 어, 우선 고객사의 오디엠 쪽에서의 스마트폰 생산 전환, 그리고 뭐 중저가 모델 내에서의 점유율 하락 우려가 좀 있었지만은 지금 현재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좀 약간 기울하는 좀 과도했던 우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. 뭐 점유율 우려도 좀 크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, 이천이십 년에는 상반기 A 시리즈 스마트폰 시리즈 중 주력 모델이 전용 카메라 공급사로 확인됩니다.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나무가의 시장 점유율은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 매수 기회로 본다고 한다면 나무가를 관심 있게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, 매수가는 삼만 구천삼백 원, 목표가는 사만 이천 원, 어, 그리고 손절가는 삼만 육천 원 말씀드립니다.